윤부장, 윤부장, 윤부장에게
안녕하세요.
전기차 상담 문의.
대한민국에서 전기 자동차를 가장 많이, 가장 많은 차종을 소개하고 가장 많은 판매와 자동차 등록 대수를 가지고 있는 아이엠이브이 전기차 윤부장입니다. 네, 저는 국내 자동차, 수입 자동차 삼십 년간 자동차 영업을 하고 현재는 프로모션 팔백만 원대부터 무려 천칠백만 원대, 경차 가격대보다 더 저렴한 천만 원 초반대 전기차부터 이천만 원 초반대 주행거리가 가장 긴 차량까지 소개하고 있는 아이엠이브이 윤부장입니다. 저희들이 판매하는 전기밴 차종 영상 스케치입니다. 같이 참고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입 가격 천만 원 초반대부터 이천만 원 초반, 국내 동급 모델 대비 절반 가격대 이미 판매, 다목적 차량, 국내 양산차, 수입차 토탈 오 위, 육 위에 올라와 있는 검증된 차량, 그리고 화재 위험이 없는 안전한 세계 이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탑재된 다용도 전기밴, 캠핑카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국내 최저 가격과 혜택으로 여러분께 성심껏 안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화물 차량 단종과 리터당 육 킬로미터에서 칠 킬로미터대 엘피지 화물 트럭 승합차 대비 유지비용이 경제적이고 구입 가격 또한 천만 원 초반대부터 이천만 원 초반대, 국내 최장 주행거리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 가능한 다용도 전기밴 차량은 배달, 화물, 출퇴근 업무 외에도 구조 변경, 캠핑카 등 다양한 활용성이 돋보이는 유지비용 경제성, 구입가격 저렴한 다용도 전기밴은 저희들이 소개하고 판매하고 홍보하고 있는 다양한 차종들을 이미지 영상으로 같이 시청하시겠습니다. 캐리어 하차 중인 전기밴 차량은 고객님께 동의를 구하고 저희 전시장에 출고된 차량들 영상으로 먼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천만 원 초반대 마사다 전기밴부터 주행거리 삼백 킬로미터 넘는 sw forty 이티 전기밴 프로 등 다양한 전기밴과 가격, 안전성, 애프터 서비스가 출중한 세아 에스이에이 전기밴 외에 캠핑카 등 경형 전기밴에서 가족과 함께 여행 일상 등을 즐기실 수 있는 다양한 차종들을 여러분께 저렴한 가격으로 국내 최저가격 가장 큰 혜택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전기밴 자동차는 국내 이십이 년도부터 저렴한 가격, 유지비용 경제성으로 국내 시장의 판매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경기 침체 시기에 투잡, 쿠팡 택배, 배달, 화물 등 다양한 업무용도 유지비용 경제성에 대한 문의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경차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출퇴근 업무용도 외에 구조 변경, 캠핑카 등 가족과 소중한 시간 일상들 보낼 수 있는 다양한 활용성이 돋보이는 다용도 전기밴 차량을 문의 주시면 성실껏 안내, 그리고 최고의 혜택, 최저 국내 가격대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차종들을 꼭 맞는 활용성에 부합된 차량으로 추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부장, 윤부장, 윤부장에게 전기차 상담 문의, 윤부장에게 전기차 구입 문의, 전기밴, 전기트럭, 전기승합차 윤부장에게 구입 문의. 윤부장, 윤부장. 전기차는 윤부장에게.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계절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 밥만 먹고 자동차 영업 아이엠 자동차, 아이엠 전기차 윤부장입니다. 사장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세기 자동차 영업 아이엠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영업 윤부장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